장미, 국화. 장미 거기 없어요. 이제 거기만 있어요. 그거 해요. 국화. 거기 대추. 그건 안 줘도 되고 대추.
여기요?
예, 대추 저 위에 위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과가 하나도 안 열었어. 어떻게? 거기는. 저희 집에 꽃이 막 왔네요. 이제 꽃이 왔어요. 아, 꽃 많이 왔다. 까까립수국도 꽃이 왔고요. 무궁화 고광도 피었고요. 여기 감나무 많이 줘야 돼요. 감나무 이거 이거. 감이 많이 열렸더라. 이렇게 꽃이 많이 왔네요. 저거 많이 줘야 돼, 많이. 아, 또 아침에까지도 이러지 않았는데 막 꽃이 많이 왔네, 우리 집에. 꽃이 왔어요. 감이 열렸어요. 오늘은 사람 불러서 약 치는 거예요. 여기 줬어요, 저기? 살구나무 줬어?
네, 했어요.
응, 했어요. 거기 사과나무도 했어요?
네, 아, 이, 이거 아직 안 해요.
사과나무 해야 돼요. 거기 장미도 해야 돼요. 장미 쭉 해야 돼요. 그거 해야 되고 장미.
이, 이거 분이요?
예, 그것도 주고 자, 그것도 해요.
네.
그리고 또 하고 장미 밑에 장미 쭉 가세요. 쭉 가면 장미 쭉 있어요.
네. 네.
예. 말을 알아들으니까 좋아요. 이렇게 꽃이 많이 왔네. 하루 새에 쭉쭉 올라오네. 여기 쳤어요?
옷이 튀기네요.
아유, 하루 새에 막 꽃이 쭉쭉쭉쭉 올라온다.
어. 장미 약 치는 거야. 장미가 벌러지가 많이 생기잖아요. 장미가 그래서 안 키우려고 그러는 거야, 내가. 장미가 벌러지가 많아서. 진딧물도 많고 벌러지도 많이 오고. 예.
여기.
예, 예. 그것도 이고 이것도 그리고요. 예, 이것도 이쪽에 것도요. 그것도 벌러지가 많이 생기고요.
네.
이것도 벌러지가 작년에 많이 생깁니다. 이쪽에 것도 좀 쳐주실래요? 이거, 이거, 이쪽에 거. 그거, 그것도 작년에 벌러지가 많더라. 예, 감사합니다. 밖으로 나갑시다. 거기에 장미 쳐야 돼요. 보리수는 치지 말아요. 남들 따먹게. 다 지나가는 사람들 따먹으라고 치지 마.
네.
그리고 여기 이거 좀 쳐달라고요. 이게 저 위에 소나무 좀 올라가게 해. 좀 짧다. 장대기 나중에는 큰 걸로 해야 되겠다. 밑에 좀 해주셔요. 예, 맞아요. 그 밑에서 벌레지가 밑에서 나와요. 됐습니다. 갑시다. 저거 떼겨서 저 앞에 남으니까 저쪽에도 치고. 이런데 국화 같은 데에도 벌레가 있더라고요. 국화. 그 국화. 예, 그거, 그거. 응. 그거, 그거 국화. 국화, 국화.
여기.
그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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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거요. 예. 그 뒤에도 한번 쳐주세요. 그 뒤에도. 나무, 나무만. 그 나무, 예, 예, 예. 그 나무, 옆에 나무. 네네. 이제 없어요?
없어요.
네, 고맙습니다. 고, 고생하셨어요.